찬송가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사백팔십팔 장 부르겠습니다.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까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까지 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함께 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십삼 절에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를 지난 주간에 했습니다. 오늘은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구절입니다. New International Version으로는 다만 but 구하시옵소서, deliver us, 우리를 구하시옵소서. 어디로부터? From입니다. 그 다음에 the evil one입니다. 그러니까 악 그 자체 아니면 악한 존재. 그래서 그냥 우리는 악에서 우리를 구하시옵소서라고 했습니다. 근데 영어 성경에는 evil, evil, 그냥 글자대로 읽으면 evil입니다. 악, 그 다음에 one, 존재로부터 우리를 구하시옵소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 구한다 아니면 악에서 우리를 구한다. 악에서 우리를 구하시옵소서. 지금 현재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내가 지금 악에서 아니면 사탄으로부터 악한 존재로부터 악 그 자체로부터 나를 우리를 구하시옵소서라는 기도 속에 세 가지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금 가나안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들은 그 가나 광야길을 가면서 엄청난 시험을 받고 시련을 겪고 고난을 겪으면서 가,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과거는 어떠냐? 그들은 과거에 애굽에서부터 해방되어 나와서 홍해를 건넜습니다. 애굽으로부터 완전히 구원받은 거예요. 그죠? 더 이상 애굽에 매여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그들 앞에는 온갖 시련과 환난과 시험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그것을 넘어가야 돼요. 또 그것이 영원히 계속되는 건 아니죠. 앞으로 뭐 하면 돼? 요단강을 건너가면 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자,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할 적에 전제되는 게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는 뭐 했어요? 구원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았어요.
그렇지만 지금 여전히 우리는 뭐에? 악의 시험 앞에 서 있다. 악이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떼어놓으려고 한다. 지금 그 자리에 서 있다는 거요. 지금 내가 악으로부터 유혹을 받고 어려움을 겪는데 그런 나는 누구냐? 이미 십자가의 은혜로 악으로부터 완전히 구원받은 자다. 그렇지만 여전히 지금도 시험을 받고 있다. 또 그런 나는 앞으로 어떨 자냐? 완벽한 구원. 그래서 그 구원이 두 가지로 가능합니다. 뭐냐? 내가 아직 육신의 생명이 살아있을 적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그죠? 종말이 내가 아직 내 목숨 살아있을 때 이루어지면 내가 악에서부터 완벽하게 구원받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과거에 내가 예수를 믿는 그 순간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 불완전한 구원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시거나 아니면 내 육신의 생명이 끝나서 내가 하늘나라 갈 적에 그때는 뭐요? 이블 원, 악한 존재로부터 완전히 구원받는다. Deliver, 건져진다. 그걸 소망하며 기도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갑니다. 우리 앞에 사탄이 이런저런 모습으로 우리를 유혹할 수 있고 우리를 미혹할 수 있고 우리를 악에 빠뜨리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블 one 악한 존재로부터 우리가 흐려질 수도 있고 그 악으로부터 우리가 흙탕물이 묻는, 묻는 것처럼 조금 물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거기에 온전히 빠질 수 없는 존재다 라고 하는 것 확실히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저런 시험이 올 수 있어요. 미혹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먼저 분명히 할 것, 나는 이미 뭐 했다? 건져졌다. 승리했다. 또 앞으로 완벽한 승리를 이룰 것이다. 그러니까 오늘 살아가면서 한두 번 넘어지고 미혹받고 하는 것에 흔들리지 않고 또 거기 그렇지만 그것을 무시하지도 않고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기지 않고, 뭐에? 언제나 우리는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 그 악으로부터 주님이 우리를 건져주셔야 된다. 하지만 이미 승리했고 앞으로도 승리할 것이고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간다 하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은혜 가운데 불러주셨습니다. 저희들을 악에서 구하셨습니다. 또 완벽하게 우리를 건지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 가운데 살아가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지만 또한 저희들 이 악한 존재는, 사탄은 언제나 우리를 미혹하려고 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사실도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악에서 건져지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주님 사랑하는 백성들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악에서 구원받으신 여러분들 오늘도 악의, 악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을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